또 아름다운 외모를 자랑하고 계신 우리 이선빈 씨 만나 뵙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신인 여우상 후보 이선빈 씨 좋은 결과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레드카펫에 등장한 분은 배우 김민주 씨입니다. 영화 청설로 신인 여우상 후보에 올랐는데요. 청각장애가 있는 수영선수 가을 역을 맡아서 열연을 펼쳐줬습니다. 민주 씨.
네, 우리 김민주 씨는 이번에 맡은 가을 역을 위해서 생애 처음으로 수영을 배웠다고 하는데요. 청각장애인 연기를 위해서 수어를 배울 때도 언어로만 접근하기보다는 그 문화까지 배우면서 배역에 녹아들기 위해서 애를 썼다고 합니다.
네. 자, 왼쪽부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네. 좋습니다. 손인사로 먼저 인사를 건네주고 계십니다. 왼쪽에 우리 기자님들 앞에 손인사 보내주고 계시고요.
자, 가운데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자, 왼쪽. 자, 가운데 볼하트 보내주고 계십니다.
네. 우측도 좀 바라봐 주세요. 네. 우측에도 또 많은 우리 기자님들 계시거든요.
오른쪽.
네.
가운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충무로의 루키로 주목받고 있는 배우 김민주 씨와 한번 잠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스크린 데뷔작이었죠. 이렇게 또 후보에 오르셨는데 기분이 남다르실 것 같아요. 어때요?
네, 사실 후보에 오를 수 있을지도 몰랐는데 너무 영광이고요. 오늘 첫 청룡 재미있게 잘 즐기고 가겠습니다.
어제 혹시 뭐 좋은 꿈이나 뭐 느낌 지금 혹시 어떠실까요?
좋습니다. <laughs>
<laughs> 기대해 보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수상의 영광까지 이어지길 기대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우리 배우분들께서 레드카펫을 밝혀주고 계시는데요. 자, 이어서 레드카펫, 자, 어떤 배우분께서